카티모르&플라워는 가야산 중턱에 위치해 있어요. 찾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잘 찾아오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산을 전공해서 컴퓨터 강사로 활동하였어요. 우연한 기회에 엔지오 활동에 대해 알게 되었고 종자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종자에 대해 공부하기 위해 방송통신대 농학과에 편입하여 농업을 공부하다 보니 농업에 대한 미래를 보게 되었어요. 십 년 전에 귀농하여 유무업을 시작하였어요. 지금은 다육이와 관엽식물을 재배하고 있어요. 이십일 년 교육농장을 인증받았고 작년에 재인증을 받았어요. 올해는 농촌 융복합 육 차 산업 인증을 받았어요. 지금은 교육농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질 좋은 서비스를 위하여 노인 심리학, 청소년 심리학, 아동 심리학, 부부 심리학 등 다양한 심리학 분야와 공예 부분 자격증 취득하였으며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어요. 지금은 남도장터의 체험꾸러미 키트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학교나 시설이나 기관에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고객의 요구에 맞춰드리기 위해 트렌드 분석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기후 위기에 맞추어서 탄소 중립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힘쓰고 있고 또 공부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더 나은 방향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발전해 나가는 카티모르&플라워가 되겠습니다.